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디모데전서 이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삼십칠 쪽에 있는 디모데전서 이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이것이 우리 구주 하나님 앞에 선하고 받으실 만한 것이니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함께 읽겠습니다. 이를 위하여 내가 전파하는 자와 사도로 세움을 입은 것은 참말이요 거짓말이 아니니 믿음과 진리 안에서 내가 이방인의 스승이 되었노라. 아멘. 할렐루야. 네, 금요기도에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옆에 계신 분에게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여건이 되지 않아서 휴가를 가지 못한 분들, 멀리 가지 못하는 분들, 그리고 집에서 쉬는 분들이 어디에 휴가 다녀왔냐고 물어보면 어떤 분은 방콕에 다녀왔다고 합니다. 네, 방에 콕 틀어박혀서 휴가를 보냈다라는 것입니다. 또 어디 다녀오셨습니까? 물어보면 네, 방글라데시에 다녀왔다고 하는데요. 네, 이분들은 방에 굴러다니시면서 휴가를 보내신 분들입니다. 어떤 분은 어디 다녀오셨습니까? 그러면 동남아에 다녀왔다고 얘기하는데요. 네, 이분들은 동네에 남아있는 아이들과 데리고 놀았다는 뜻입니다. 네, 또 어디 갔다 왔냐고 얘기하면 네, 저는 사이판에 갔다 왔습니다 라고 하는데요. 네, 이분은 골목 사이에 판때기를 깔아놓고 시원한 바람을 맞으며 지냈다라는 뜻인데요. 네, 휴가의 목표가 재충전과 쉼이라면 이 시간 금요기도회도 우리 영육간의 쉼과 재충전의 자리인데요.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우리에게 복음의 기쁨을 함께 누리게 하시고 또 우리를 치유하시고 늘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이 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바울은 먼저 교회가 가진 책임의 우주적인 범위를 강조하고 있는데요. 바울은 이 사실을 네 번씩이나 강조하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잠시 서론을 말씀드리면 일 절과 이 절에서는 기도가 모든 사람을 위하여 드려져야 함을 강조하고 있고 삼 절과 사 절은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신다라는 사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 절과 육 절에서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자신을 속전으로 주셨음을 강조하고 있으며, 마지막 칠 절은 바울은 이를 위하여 믿음과 진리 안에서 이방인의 스승이 되었음을 상기시키고 있는데요. 바라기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기도의 중요성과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깨달아 중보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여 함께 응답의 기쁨을 드리는 저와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디모데전서 일 장의 말씀이 거짓된 가르침을 전하는 거짓 교사들에 대한 권고였다면, 이 장과 삼 장의 말씀은 교회의 내적 정비와 또한 성숙에 관한 교훈을 담고 있는데요. 먼저 바울은 세상의 치리자를 포함한 모든 사람들을 위한 기도에 대하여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모든 사람을 위해서 할 수 있는 다양한 기도를 지금 가르치고 있는데요. 일 절의 말씀을 보시면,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일 절은 기도에 대한 다양한 표현들이 등장하고 있는데요. 한글 개역 개정 성경에는 번역되지는 않았지만 원문에는 헬라어 판톤이라는 단어가 쓰이고 있습니다. 이 단어는 모든 것들 중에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지금 모든 것들 가운데 첫 번째로 기도를, 기도에 관하여 권면하겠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간구라는 단어가 먼저 등장하고 있는데요. 간구가 무엇입니까? 네, 반드시 해야만 하는 간절한 심정을 반영하는 단어입니다. 우리 인생이 주님께 간절히 구하여 주님이 일하시는 은혜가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기도란 무엇일까요? 방향을 나타내는 전치사 프로스와 또 구하다라는 의미의 유코마이가 결합된 단어인데요. 그래서 기도를 뜻하는 단어 네, 프로슈케는 하나님을 향하여 그분께 올려드리는 친밀한 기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도고는 디모데전서 사 장 오 절에서 기도와 탄원으로 번역되고 있는데요. 중재하듯이 누군가를 대신하여 애원하는 기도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또한 감사는 주어진 환경 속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관한 그 반응을 의미하고 있는데, 이 단어의 주요 어근들은 기쁨의 감정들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감사는 그리스도인의 삶의 기본이며 영원한 요소라는 것입니다.
어떠한 간구와 또 기도와 또 도구로, 도고도 감사가 없이는 이루어질 수가 없기 때문에 이렇듯 오늘 등장하는 모든 사람을 위한 다양한 종류의 그 기도를 통해서 우리 성도들은 공동체의, 공동체의 덕을 세우며 더욱더 성숙을 향하여 나가야 한다라는 것이죠. 우리 이 절의 말씀인데요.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아멘. 네, 이 절 말씀에서 바울은 하나님께 기도해야 할 기도의 대상으로 먼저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언급하고 있는데요. 이 절에서는 모든이라는 단어가 아주 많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 모든이라는 단어가 어디에 쓰였냐면 일 절과 이 절과 사 절과 육 절에서 쓰였는데요. 일 절을 보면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이 절을 보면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여기서 모든이 쓰였고요. 그 다음에 사 절을 보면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육 절에 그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자기를 대속물로 주셨으니, 여기에 모든이라는 단어가 쓰였는데요. 이것은 구원의 보편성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 당시에 거짓 교사들의 그릇된 진리와는 대조되는 것이었는데요. 참 복음의 진리, 모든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 원하시는 하나님의 선하신 의도를 강조하고 있는 단어입니다. 이 모든 사람들을 위한 기도 속에는 지배 계층을 위한 기도도 포함이 되어 있는데요. 그런데 왜 우리는 그들을 위하여 기도해야 하며 또 날마다 민족과 나라를 위하여 기도해야 하겠습니까? 임금들과 권세자들은 백성에게 끼치는 영향이 아주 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나라를 다스리는 자들을 위하여 기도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이로써 백성들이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할 수가 있다라고 설명하고 있는데요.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라는 말은 네, 경건하고도 품위 있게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말은 목회서신에서 아주 자주 발견되는 표현인데요. 목회서신에서 유세베이아, 이 경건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지녀야 할 덕목 중에 하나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경건한 사람은 자신을 그리스도의 제자로 여기는 사람이며 또 그것은 믿음을 근거로 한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경건한 행위들과 또 신실한 믿음은 불가분의 관계라고 설명하고 있다라는 것인데요. 말씀을 따라 적용하며 또 경건하고 또 품위 있게 살아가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참 모습이라는 것이죠. 그러한 삶은 결국 사람들을 고요하고 또 평안한 삶으로 이끌며 그것은 모든 사람을 위하여 기도한 결과로 나타난다는 것이 성경의 가르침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복음의 진리 안에서 자유와 평강의 은혜를 함께 누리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삼 절은 이것이 우리 구주 하나님 앞에 선하고 받으실 만한 것이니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바울은 통치자들을 위하여 기도를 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선하고 받으실 만한 것이라고 설명하고 있는데요. 사실 당시에 로마 황제였던 네로는 교회의 가장 악랄한 적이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오늘 무엇을 강조하고 있을까요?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서 선하고 받으실 만한 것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원수를 갚는 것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싸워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때마다 일마다 일해 주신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우리를 위하여 싸우시고 우리를 위하여 일하고 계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지금 삼 절에서 뭐라고 표현하고 있을까요? 우리 구주 하나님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목회서신에서 하나님을 자주 우리 구주 하나님이라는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수식어는 하나님께서 우리 구원 역사의 주인이심을 분명히 고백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디모데전서 일 장 일 절의 말씀인데요. 우리 구주 하나님과 우리의 소망이신 그리스도의, 그리스도 예수의 명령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이라고 표현하고 있죠. 그렇게 우리 구주라는 수식어는 예수 그리스도에게도 사용되어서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의 역사를 이루셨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함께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의 구원 의지에 부합하는 것이며 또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가 되는 것을 믿으시고 오늘도 함께 기도할 때에, 오늘 기도하는 시간을 가질 때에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하여, 특별히 오늘 우리 아이들 수능을 위하여, 또 앞으로 진행될 우리 앞날을 위하여 함께 기도하심으로 풍성한 응답을 함께 누리는 이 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사 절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진리를 아는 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우리가 기도하면 택한 백성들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에 이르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데요. 오늘 사 절에 등장하고 있는 하나님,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신다는 사상은 구원을 소수의 사람들에게만 한정시켰던 영지주의를 비롯한 당시 이교주의의 주장을 반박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사랑의 보편성을 말하면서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이 진리를 아는 데에 이르기를 원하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누가 구원받아야 할 사람인지를 잘 모릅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말씀, 복음을 전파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이런 말씀이 써 있는데요. 이 말씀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바울은 지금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진리라는 뜻을 담은 헬라어 단어 알레데이아를 사용하면서 그 진리로 말미암아 복음을 특징짓고 있는데요. 갈라디아서에서도 그 진리는 복음과 동일시되고 있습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한번 따라할까요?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를 자유케 하리라. 아멘이십니까? 진리를 안다는 것이 어떠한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요? 온전한 구원의 상태를, 상태에 이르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이 진리를 알고 깨닫는 것이기 때문이죠.
현 시대의 진리를 잃어버린 자들은 세상 풍조와 거짓 교사들의 길을 따르고 허탄한 이야기를 쫓아가며 살아가고 있지만, 우리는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 때문에, 알 뿐만 아니라 믿기 때문에 그분을 신뢰하기에 진리를 알고 깨닫는 일에 매진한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구원의 확신이 있기 때문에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전하지 않으면 견딜 수가 없는 마음이 든다라는 것이죠. 네. 내가 천국 가는 것이 일차적인 목적이었지만 이제 진리를 알았기 때문에 나뿐만 아니라 사랑하는 자들이, 내 가족들이 지옥에 가지 아니하고 천국에 가는 것이 나의 궁극적인 목표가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시간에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오늘을 뭐라고 합니까? 네, 불타는 금요일이라고 얘기하죠. 네, 불금이라는 표현을 하면서 먹고 마시고 즐기자라고 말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는 이 시간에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습니다. 네, 성령이 불타는 금요일, 이 시간 진리가 그리고 은혜가 충만한 시간이 된다라는 것이죠. 오 절과 육 절을 보면 중요한 문장들이 쓰여져 있는데요. 우리 오 절과 육 절을 우리 마음속에 새기면서 우리 천천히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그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자기를 대속물로 주셨으니 기약이 이르러 주신 증거니라. 아멘. 이 말씀은 우리에게 무엇을 확신하며 지금 이야기하고 있을까요? 한 분 하나님만이 모든 인종과 세대를 초월하여 이 세상을 통치하시는 구원자라는 것입니다. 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을 보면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그렇지 않다라고 말하죠. 네, 어디를 가나 산에 올라갈 때 어디를 가든지 산에 올라가기만 하면 된다라고 얘기하지만 우리는 길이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믿으십니까? 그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 이 세상을 통치하시고 우리 가정을 인도하시며 우리의 자녀의 앞길을 주장하고 계시는 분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으며 오늘 우리는 이 시간에 기도하고 있습니다.
또는 오늘 성경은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오직 예수님만이 중보자가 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중보에 해당하는 헬라어 단어가 메시테스라는 단어인데요. 유일한 중보자로서 예수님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늘에 계시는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새 언약의 중보자가 되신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그리스도께서 중보자가 되셨다라는 것은 모든 택자를 위하여 자기를 속전으로 주셨다라는 사실을 의미하고 있는데요. 속전으로 번역된 헬라어 단어는 안틀리트론은 노예나 죄수의 몸값을 나타낼 때에 일반적으로 쓰였습니다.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더 정확하게 말할게요. 나의 죄를 위하여 허물 많은 나의 인생 가운데 자기의 몸을 내어 버리셨다라고 설명하고 있어요. 속전의 계명을 이렇게 적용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아무런 조건 없이 죄인들의 죄를 대신하여 자기의 생명을 아낌없이 화목 제물로 내어 주셨습니다. 오늘 성경은 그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자기를 대속물로 주셨으니 기약이 이르러 주신 증거니라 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적절한 때에 하나님의 때가 참에, 이것은 하나님의 약속, 언약의 성취라는 것입니다. 그 증거가 무엇입니까? 사 절과 오 절에 먼저 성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증거하시고 칠 절에 십자가의 죽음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 자신이 증거하신 후에 바울을 비롯한 사도들과 교회를 통하여 증거되도록 위임하신 것입니다. 우리도 이 일의 증인인 줄 믿습니다. 그렇게 바울은 오늘 칠 절 마지막 말절, 말씀에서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이를 위하여 내가 전파하는 자와 사도로 세움을 입은 것은 참말이요 거짓말이 아니니 믿음과 진리 안에서 내가 이방인의 스승이 되었노라. 아멘. 바울은 지금 예수 그리스도의 중보자 되심을 증거하기 위하여 바울 자신이 전파하는 자와 사도로 세움을 입었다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밝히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세움을 입었다라는 말은 신적 수동태로 쓰였는데요. 내가 스스로 세운 것이 아니라 바울이 사도가 된 것은 순전히 하나님의 강권적인 의지였으며 부르심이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강권적으로 저와 여러분을 먼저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오늘 이 자리에 예배하게 하셨습니다. 이 모든 것이 우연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네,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 우리, 우리 가정이 하나님을 앞으로 알아갈 것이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 가운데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우리 가정을 위하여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내 자녀가 나에게 틱틱거리든지 나의 마음에 상처를 주든지 간에, 네, 내 마음에 스크래치 날까봐 그러시죠. 네, 그렇게 되기, 되더라 할지라도 우리는 복음을 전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가 진리이기 때문입니다. 네, 우리가 예수님을 왜 믿습니까? 하나님을 왜 예배하고 있습니까? 예, 그분이 진리이기 때문이죠. 네, 다른 이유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셨고 여기까지 인도하셨음을 믿음으로 오늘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심으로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로 삼아 주셨습니다. 나는 거룩하지 않은데 하나님은 나를 거룩하다라고 말씀하셨죠. 예, 칭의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나를, 예, 연약한 나를 성화시키시고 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루하루 나는 up and down하고 나는 변, 나는 힘들어하고 넘어지는데 주님께서 나를 사랑하심으로 나를 다시금 일으켜 주셔서 오늘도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한량없는 은혜요, 갚을 수 없는 은혜라는 것이죠. 그래서 찬양의 가사처럼 내 삶을 에워싸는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십니까? 네. 내가 그냥 알아서 열심히 산 게 아니라 지금까지 내가 여기까지 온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고백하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앞으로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과 우리의 가정과 자녀의 앞길을 인도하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지금 헬라 세계에서 전파하는 자는 중요한 임무를 맡은 사람으로서 상당한 권위를 가지고 있었는데요. 바울은 지금 하나님께로부터 직접 부여받은 전파하는 자의 임무와 사도권을 강조하면서 지금 만연해 있었던 에베소의 거짓 교사들에게 말씀으로 무장하며 그들을 대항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나아가 바울은 자신을 무엇으로 소개하고 있습니까? 이방인의 스승으로 소개하고 있는데요. 지금 바울 서신을 읽고 있는 대부분의 독자가 이방인이었으며 목회 서신도 이 이방인 독자를 위하여 쓰여졌다라는 것이죠. 그는 지금 칠 절에서 또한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을까요? 믿음과 진리 안에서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는 믿음과 진리를 가르치면서 모든 사람이 구원에 이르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간구하며 기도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 믿음은 일 장에서도 강조된 것인데요. 디모데전서 일 장 오 절의 말씀을 보면 이 교훈의 목적은 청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거짓이 없는 믿음에서 나오는 사랑이라고 고백을 하고 있어요. 이는 당시 무모한 열광주의와 거짓된 교훈에 반대하는 것이었습니다. 온전한 믿음은 그리스도인들의 삶을 모든 거짓 교훈으로부터 구별하는 새로운 기준이 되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그래서 이방인의 스승으로서 이방인들에게 참 믿음과 진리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로 하여금 온전한 구원에 이끄는 사명을 깨달았고 그 사명을 따라 오늘도 복음을 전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믿음과 진리 안에서 굳게 서시기를 축복합니다. 만세 반석이신 예수 그리스도 위에 집을 잘 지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바람이 불고 창수가 나도 결코 흔들리지 않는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나는 흔들리고 나는 쓰러지고 넘어졌지만 주님께서 나의 인생을 꼭 붙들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바라기는 그 믿음과 진리 안에 늘 거하시고 서두에 언급한 기도의 중요성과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깨달아 중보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함께 기도하며 응답의 기쁨을 함께 받아 누릴 수 있는 저와 모든 성도님들의 인생과 가정과 우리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저를 먼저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강권적인 사랑으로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믿게 하시며 자녀 삼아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그 사랑으로 가족과 이웃을 사랑하게 하시고 날마다 예배할 때에 주님을 경험하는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믿음과 진리 안에 늘 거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기도의 중요성을 깨닫게 하시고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깨달아 중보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여 한 주간도 믿음으로 살아낼 수 있는 귀한 인생이 되기를 원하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